제네시스는 특별한 양산형 신차를 공개하진 않았습니다. 기존에 계속해서 발전시켰었던 이 X 시리즈 이 컨셉카를 이번에도 공개를 했어요. 다만 이번에는 이 X 컨셉트 모델들이 전부 한자리에 모였고 이 국내에 처음 소개되는 이 새로운 모델까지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네시스 부스 살펴보시죠. 자, 제네시스 브랜드의 가장 큰 고민은 이 현대차에서 완전히 독립한 후에 자신들만의 정체성, 자신들만의 색깔을 갖는 거였어요. 럭셔리 브랜드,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세그먼트의 자동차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세단, SUV들만 가지고서는 럭셔리 브랜드로 인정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멋있는 쿠페도 있어야 되고 스포츠카도 있어야 되고 뚜껑이 열리는 모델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제네시스는 다양한 컨셉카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X로 불리는 컨셉카들, 제네시스의 미래를 보여주기도 하고 제네시스의 방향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맨 처음 공개된 이 X 컨셉트, 자, 굉장히 고풍스럽고 이 우아한 쿠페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사실 이런 실루엣도 대단하지만 펜더부터 앞쪽까지 두 줄로 이어져 있는 이런 최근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디자인 요소도 담겨져 있고, 새로운 엠블럼, 그릴 디자인까지도 이 최근 제네시스에 반영되고 있는 요소들이 이 차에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네시스가 최근에 내놓고 있는 이런 컨셉카들이 비율이 너무나도 훌륭해요. 차체는 굉장히 넓고 낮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이 쿠페의 굉장히 아름다움들, 우아함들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 제네시스 X 컨셉이 조금 발전한 버전, 그리고 이 차는 조금 더 편안하게 탈 수도 있을 뿐더러 성능이 더 극대화되어 있는 모델, 약간 이 레이싱 헤리티지를 좀 담아놓은 모델이긴 하거든요. 이 X 스피디움 컨셉입니다. 자, X 쿠페 모델도 이 뒤쪽에 좌석이 있긴 한데 스피디움 쿠페는 조금 더 완전한 형태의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4명이서 이 차를 타고 조금 더 먼 거리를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정확한 이제 GT 컨셉의 자동차기도 하고요. 최근에 어쨌든 이 프리미엄 브랜드들은 세단, SUV 그리고 그 사이에 그란 쿠페라고 하는 이런 세그먼트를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그런 모델들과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실내 공간도 좀 넓을 뿐더러 이 뒷좌석 트렁크 공간까지도 꽤 확보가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확실히 옆에서 보면 저 뒤에 있는 쿠페와 이 X 스피디움 모델은 이 루프 라인, 이 트렁크 라인의 차이가 조금 보이죠. 자, 아마 많은 분들이 그동안 희망하고 계셨을 겁니다. 도대체 왜 우리나라에는 국산 자동차 회사가 이렇게 많은데 컨버터블, 카브리올레 만드는 회사가 하나도 없느냐.
사실 뭐 기아 엘란이라는 자동차가 있었지만 기아 엘란은 뭐 기아 자동차가 순수하게 만든 자동차는 아니잖아요. 정말 순수하게 국산 브랜드가 국산 기술력으로 컨버터블을 만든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아마 이 제네시스 브랜드가 그 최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X 그리고 X 스피디움, 지금 X 컨버터블까지 사실 그냥 이 정말 뜬구름 잡는 컨셉 카가 아니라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후에 내놓을 이 럭셔리 쿠페 모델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마 그 모델에는 분명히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 컨버터블 모델이 존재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컨버터블 모델도 사실 거의 양산형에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뭐 휠 디자인 바뀔 거고 뭐 여러 가지 바뀌긴 하겠지만 기본적인 근간이 되는 부분들은 뭐 양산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기본적인 디자인 큐는 이 X 스피디움과 뭐 동일하고 이 뚜껑이 열리는 부분이 굉장히 이제 특별하기도 하고, 이 처음 컨버터블을 만들어 보는 회사지만 알고 보면 루크 동커볼케 그리고 이상엽 디자이너는 뭐 람보르기니나 이 벤틀리에서 무수히 많은 이 컨버터블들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디자인한 자동차지만 크게 어색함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2인승 로드스터와 이런 4인승 컨버터블이 조금 디자인이 다른 부분도 있는데, 승객 부분 그리고 이 승객을 감싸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면적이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면적이 굉장히 길고 이 윗부분은 이 직물 소재가 사용된 것도 특징입니다. 아마 이 차는 이제 미래를 보여주기도 하고 뭐 전기 powertrain도 들어가다 보니까 이 최근에 이 전기차들이 친환경 소재 많이 사용하잖아요. 친환경 소재 직물이 사용되지 않았을까 뭐 생각이 들고, 기존의 제네시스라면 이 마름모꼴 구조를 약간의 상징처럼 사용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시트나 도어 트림 마무리를 마름모꼴로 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냥 정사각형, 이 사각형이 그냥 일렬로 딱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전벨트 같은 경우도 이제 보통 3점식 안전벨트랑은 다른, 몇 점씩이라고 해야 돼? 4점씩 안전벨트가 사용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 X라는 모델은 이 스포티한 느낌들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적용되어 있는 것 같고, 이 두 줄 디자인되어 있는 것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아웃사이드 미러가 이제 카메라인 것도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리 컨셉 카긴 하지만 이 도어 핸들이 전혀 없습니다. 도어 핸들이 없어서 뚜껑을 날려버렸나? 점프 뛰어서 타라고? 아니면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문을 열어서 타라고? 이게 뭐 어떤 식으로 뭐 상상이 되고 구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먼 미래에는 뭐 키를 소지하고 있거나 뭐 등록된 사용자라면 근처만 가도 문이 자동으로 열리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뭐 어쨌든 뭐 이 차는 컨셉 카긴 하지만 도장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수준 높게 디자인이 돼 있고, 이 바닥이 흰색 바닥이고 이 차체도 하얀데 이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도에 따라서 봤을 때 이 반짝이는 펄감이 상당히 수준이 높고, X 컨셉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릴이 완벽하게 붙어 있었지만 이 차는 이제 그릴이 붙어 있진 않고 LED로 이 그릴 모양만 남겨뒀습니다. 그리고 이 LED가 밝기가 엄청나게 밝아요. 물론 컨셉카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고 뭐 다양하게 이 차를 꾸며 놓을 수 있겠지만 별도의 헤드램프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G90 같은 경우만 해도 이 램프가 상당히 작잖아요. 그래서 이 작은 램프들이 이 발광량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진짜 조금 근미래에는 별도의 이 둥그렇고 큰 헤드램프 대신 얇은 LED가 이렇게 앞쪽에 놓이면서 헤드램프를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실내는 완전히 운전자 중심적인 설계. 사실 뭐 이 컨버터블 모델뿐만 아니라 X 컨셉트 모델들이 전부 이런 디자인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운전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놓이기도 했고, 심지어 저 시동 버튼마저도 이제 디스플레이 안에 이제 속해 있는 구조입니다. 근데 저거는 전자장비가 에러가 나면 아예 시동도 못 켜고 못 끄는 상황이 올 텐데, 그래도 좀 컨셉카니까 과감한 시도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도 뭐 이게 양산 모델에는 저 디자인으로 그대로 들어가진 않겠지만 이 마치 그 하이파이 오디오, 집에서 쓰는 굉장히 큰 스피커들이 이 트위터가 돌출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트위터들이 이렇게 밖으로 돌출되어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는 어쨌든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브랜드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 앞으로의 미래 계획들이 이미 공개가 많이 됐어요. 뭐 새로운 차들도 만들 거고 우리나라에 없던 자동차들도 만들 겁니다. 이 컨버터블 모델이 이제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자, 이 차의 완성도를 떠나서 그 시도 자체로 응원을 해주고 싶고, 하루빨리 국내에서 이 뚜껑이 열리는 국산차를 만나보고 싶네요. 저는 지금까지 제네시스 부스에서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